짠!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역사만 최태성! 우후! 자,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와우, 이 7일의 기적 벌써 6일차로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우! 다 왔어, 다 왔어. 이거 끝나면 우리 이제 드디어 기적을 보는 거야? 나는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정말 내 목 터져라 하면서 알지? 정말 하고 있으니까 그 다음은 뭐 당신들 몫이야. <laughs> 자, 오늘 일제강점기, 뭐 좀 아픈 그런 부분이긴 하지만 오늘 일제강점기를 한번 저와 함께 달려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일제강점기를 공부할 때는요, 좀 틀이 좀 필요해요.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냐면, 자, 지금 제가 살짝 틀을 좀 보여드렸는데, 우선 여러분들 일제강점기, 일제가 우리를 어떻게 지배했느냐, 요 하나의 틀, 그 다음에 거기에 맞서 우리가 어떻게 저항했느냐, 지배와 저항, 요 두 축을 갖고 공부하는데, 자, 다음 두 번째 단계 뭐냐면, 그럼 그 지배와 그 저항의 틀을 어떻게 나누느냐, 1910년대 한 덩어리, 1920년대 한 덩어리, 1930년대 한 덩어리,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그러니까 1910년대 지배는 뭐고 저항은 뭔지, 1920년대 지배는 뭐고 저항은 뭔지, 1930년대 지배는 뭐고 저항은 뭔지, 이렇게 나누어 가지고 접근하고, 세 번째 단계, 그러면 1910년대 지배와 저항은 무엇인가를 공부할 때 저항 파트에서 국내의 저항은 무엇이고 국외의 저항은 무엇인지, 1920년대 지배와 저항을 볼 때 저항을 다시 국내 저항은 무엇이고 국외의 저항은 무엇인지, 1930년대 지배와 저항을 볼 때 그 저항에서 국내의 저항은 뭐고 국외의 저항은 무엇인지, 이렇게 나눠가지고 주머니 속에 쏙쏙쏙 집어넣으면 끝! 이렇게 공부하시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았죠, 여러분들? 일제강점기 파트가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습니다. 예. 잘만 공부하시면 의외로 점수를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 라는 걸 잊지 마시고 저와 함께 그 틀에 따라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셔야 알겠지만, 자, 위쪽이 지금 일제강점기 우리 어떻게 지배했는지 하나의 틀, 그 다음에 이 아래쪽이 그 저항의 틀, 우리는 이 지배에 맞서 어떻게 싸웠는지 저항의 틀, 그 저항을 다시 국내의 저항과 국외의 저항으로 나누고 있죠. 요 틀을 가지고 여러분 접근을 하시라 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럼 1910년대입니다. 예, 경술국치는요, 1910년 바로 8월 29일 나라가 망한 것이죠. 굉장히 아픈 그런 순간. 이때부터 이제 일제강점기 35년이 시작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1945년 8월 15일까지 우리 일제 식민지를 겪게 되는 그 아픈 역사. 자, 이 과정 속에서 1910년대 과연 일제는 우리를 어떻게 통치했는지 그 통치 역사를 한번 배워볼 텐데요. 반드시 여러분들, 반드시, 반드시 이 일제 통치 파트는 시험 문제에 꼭 나와요. 즉, 어떤 자료를 하나 주고 이게 1910년대 정책인지 20년대 정책인지 30년대 정책인지를 파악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자료에서 그 10년대 볼 수 있는 모습으로 옳은 것은 할 때 이 정책들을 또 나열해 놓는다고요. 그걸 연결하시는 거야. 다시 한번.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나온다? 아, 이 정책은 10년대야. 아, 이 정책은 20년대야. 아, 이 정책은 30년대를 묻는 문제가 두 문제 이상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 쉬운 문제예요. 여러분, 이건 틀리면 안 되는 거야. 맞추라고 주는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 반드시 가져가셔야 되겠습니다. 제일 많이 시험에 나온 게 30년대, 두 번째 시험에 나온 게 10년대예요. 아셨죠? 자, 지금부터 1910년대 갑니다. 자, 1910년대 여러분들 일제가 식민지를 지금 했단 말이야. 일제가 식민지를 했으니까 당연히 이때는요, 강제로 빼앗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당연히 저항이 많겠죠. 이거를 찍어 누를 수밖에 없는 것. 굉장히 폭압적인, 굉장히 강압적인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겠구나. 아, 1910년대는 그렇겠구나 라는 걸 여러분 인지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키워드 뭐냐면 헌병이에요, 헌병. 민간인들을 다스리는 건 경찰이어야지. 그런데 경찰이 군인을 다스리는 헌병들이 바로 이 민간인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 헌병경찰 통치, 이게 결정적 키워드예요. 1910년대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바로 이 헌병이라는 키워드를 잊지 마시라라는 거. 바로 이 통치를 우리는 무단, 이 무자가 뭐야? 싸울 무자 아니야. 그러니까 이 무단 통치 어떤 그런 모습들로 강압적인 방법으로 1910년대 우리를 지금 지배하고 있더라. 그럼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강압적으로 다스렸느냐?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이 태형이라는 거예요. 뭐예요, 태형은? 때리는 거야. 때리는 거야. 1910년대는 때리면서 통치하는 그런 강압적 무단 통치를 보여주고 있고요. 바로 그 헌병들이 태형과 함께 즉결처분, 그냥 잡았어. 거기서 때리는 거야. 이런 어떤 모습들이 지금 보이고 있는 게 바로 1910년대의 모습이더라. 그리고 이 강압적인 어떤 그 모습들이 교실에서도 나타나는데 바로 칼을 찬 교사가 등장하는 모습들, 바로 이게 1910년대 헌병 무단 통치의 모습들이다. 아하, 헌병이 때리는, 그리고 칼을 찬 교사가 등장하는 이런 모습들을 염두에 두시면서 1910년대 그림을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왜 그랬을까? 그렇죠. 강압적으로 지금 식민지 만들었기 때문에 찍어 누르는 어떤 그런 모습들 속에서 이런 모습들이 나오게 되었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경제 파트 볼게요. 자, 이제 나라 뺏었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뭘까? 땅 뺏어가는 거겠지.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자고요. 식민지 했으니까 그 식민지 나라 뺏어서, 나라에서 땅 뺏어가는 거 제일 먼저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나온 게 바로 1910년대야. 우리 지금 1910년대 배우고 있어. 바로 토지조사 사업을 단행하고 있더라. 말 그대로 토지를 조사하는 거야. 신고하지 않았으면 뺏어가는 거야. 이런 모습들을 보이는데요. 자, 이 결과 여러분 어떤 모습들이 보이고 있냐면 경작권이 부정됩니다. 그 이전까지 이 땅에서 비록 내 땅은 아니지만 이 지주의 땅을 빌려가지고 농사를 지었다면 우리 할아버지도 지을 수 있고 우리 아버지도 지을 수 있고 나도 지을 수 있고 내 아들도 지을 수 있는 권리가 있다고. 이 경작권이라고요. 그런데 이런 것들이 부정되고 오로지 계약에 의해서만 너 열심히 일하겠다. 야, 아, 끝! 넌 빠져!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 토지조사 사업에 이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더라라는 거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이 토지조사 사업의 결과 일본은요, 이 재정 확보, 일본은 이 재정 확보에 왜냐면 토지를 조사했으니까 여러분들 그 토지 나오는 그 세금을 거둘 수 있는 그 확실한 근거를 마련했을 거 아니에요. 그걸 통해 가지고 이 재정을 확보시킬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마련했다라는 거, 이게 바로 토지조사 사업입니다. 이래야 세금을 걷어야 식민지를 경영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식민지 경영하기 위해서 필요했던 그 자금, 그 세금을 바로 이런 토지조사 사업을 통해 가지고 확보하고 있는 모습들, 이게 바로 1910년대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회사령, 이때 이제 1910년대야. 식민지였으니까 무슨 무슨 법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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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령을 만들 수밖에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통치하기 위해서. 그 중에 대표적인 하나는 바로 령, 회사령이라는 겁니다. 이거 회사령은 뭐냐면 말 그대로요. 회사를 세울 때 허가를 받아야 된다는 거야. 마음대로 세울 수 없어. 그럼 민족자본, 우리 어떤 그 자본가들이 우리 회사 세울게. 그럼 일본 총독부가 세워줄까 안 세워줄까? 안 세워주겠죠. 허가를 안 해주겠죠. 이러면서 민족자본의 타격을 받는 모습들이 바로 1910년대에 나타나고 있더라. 이런 모든 총칙들이 바로 이 조선 총독부에서 나타나고 있다. 자, 여러분 기억하세요. 총독 이전에 바로 1910년 8월 29일 이전까지는 여러분들 누가 있었지? 통감이 있어. 통감. 그죠? 통감 정치에서 지금 일제강점기가 되면서 바로 이 총독 정치로 넘어오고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이게 1910년대 일제 강압적인 통치, 무단 통치, 헌병경찰 통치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여기에 저항했느냐? 그 저항의 역사를 배워보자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얘기했지만 그 지배와 저항에서 그 저항의 축은 다시 국내 저항과 국외 저항으로 나누시라라고 설명드렸습니다. 1910년대 그 무단 통치에서 국내 저항은 어떤 모습이었냐면요. 바로 비밀 결사 당연하겠지. 왜냐면 찍어 누르고 있잖아. 때리고 있잖아. 칼 들고 있잖아. 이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 제대로 공개적으로 활동하는 건 어렵겠죠. 그래서 비밀 결사의 형태를 띠고 있더라. 일단 여러분 비밀 결사 대표적인 단체가 있었잖아. 바로 신, 신, 신. 어느 단체? 신, 신, 신. 신민회, 신간회와 여러분 구분하시라고 설명드렸습니다. 이 신민회는 물론 구한말 1907년도에 만들어졌지만 일제강점기 이후까지도 비밀 결사를 활동하고 있었다고요. 물론 이 신민회는 1911년 바로 105인 사건으로 해체되고 있지만 비밀결사의 그 대표적인 단체로서 이 신민은 일제강점기 그 이후까지도 활동하고 있었다는 것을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신민의 벽수 한번 해봅시다. 애국계몽운동단체였고요. 비밀결사단체였고요. 다른 애국계몽운동단체와 다른 특징이 무엇이었다? 바로 국외 독립운동기지를 만들려고 했다. 공화정을 지향했다라는 거 말씀드렸죠. 바로 여기서 나오는 거야. 요 신민회 국외 독립운동 기지는 제가 조금 이따 설명드릴 거예요. 자, 국내에서 어떤 비밀결사 신민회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있습니다. 저쪽 전라도 지역에 독립의군부라는 비밀결사가 있어. 비밀결사 굉장히 많어. 많은데 그 중에서 요 두 조직만 좀 여러분 1910년대 일제강점기 때 기억을 좀 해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독립의군부가 있는데 임병찬을 중심으로 한 독립의군부야. 자, 여기 봐. 의자, 의자, 의자. 의자는 여러분 그 앞에 의병과 연결이 되겠지. 의병. 의병이면 뭔가 위정, 척사, 뭔가 좀 복고적인, 뭐 옛날로 좀 돌아가는 그런 모습 아닐까? 맞습니다. 이 독립의군부는 그래서 복벽주의를 지향한다. 복벽은 뭐냐면 복은 회복한다는 얘기야. 다시 옛날 체제로 돌아가자. 왕이 있고 왕이 다스리고 있는 어떤 그런 시스템으로 돌아가자라는 복벽주의를 지향하는 게 바로 독립의군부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한 조직이 있어. 또 하나의 비밀결사가 바로 대한광복회인데 이 대한광복회 이끌고 있던 누구냐면 박상진이야. 박상진. 이 사람 판사 출신이야. 판사 출신. 대단한 분이야. 판사 출신인데 모든 걸 내려놓고 바로 독립운동에 매진했던 그런 인물, 결국 그것 때문에 사형 선고를 받고 형장의 이슬로 돌아가신 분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 대한광복회는요, 앞에 있었던 이 독립의군부, 임병찬이 이끌던 독립의군부와 좀 다른 바로 공화정을 지향하고 있다. 공화정 여러분 알고 있죠? 네, 우리가 왕 없어, 왕 없어. 우리가 대표를 뽑아가지고 그 대표로 하여금 정치를 하도록 하는 것. 지금 우리나라 대한민국 공화국이잖아요. 지금 이런 시스템을 바로 이 대한광복회는 지향하고 있었다. 바로 이 비밀결사 조직 독립의군부 그리고 대한광복회 1910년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독립의군부는 주로 전라도 지역에서 활동하고요. 대한광복회는 주로 경상도 지역에서 활동을 하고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1910년 무단통치 헌병경찰 통치 저항했던 국내 비밀결사 조직 대표적인 조직이 바로 독립의군부와 대한광복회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독립의군부는 복벽주의고 대한광복회는 바로 공화정을 지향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비밀결사의 어떤 그 근거를 찾으셨죠. 자, 이번 여러분들 국외입니다. 국외. 국외. 자, 이 국외는요, 아까 제가 설명드렸잖아. 이 신민회 여러분들 애국계몽 운동단체야. 그래요, 맞아요. 뭐 자기회사라든지 태극서관이라든지 대한매일신보, 언론이라든지 식산흥업이라든지 이런 모습들 보이는 비슷한 모습 보였어. 하지만 다른 애국계몽 운동단체와 다른 차이점이 무엇이었다? 그 차이점은 바로 국외 독립운동 기지를 세우려고 했다라는 것이었잖아요. 이 신민회 회원들이 바로 이 독립운동 기지를 세우려고 했는데 그걸 알려드릴게요. 자, 우선 자, 이 국외 독립운동 기지를 하나, 둘, 셋, 1, 2, 3 이렇게 나누어서 좀 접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다 국외에 있는 것이죠. 특히 이쪽 지역을 우리는 서간도라 그래. 이쪽 지역을 우리는 북간도라 그래. 아, 뭐 간도는 여러분들 어려운 건 아니고 여기가 다 만주 아니야. 만주에서 남만주 쪽을 우리는 서간도, 그 다음에 이쪽 뭐 동만주 쪽도 되겠죠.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니야. 그게 딱 지명은 없어. 하지만 이쪽은 대략 한 북간도 뭐 이렇게 얘기해요. 만주에 걸쳐 있는 우리나라 사람이 살고 있는 지역을 간도라고 했거든. 여기서 서간도, 북간도 이렇게 이제 대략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쨌거나 이 간도라는 이름은 여러분들 1909년 바로 청나라와 일본이 그 간도 협약을 체결하면서 결국 청의 영토로 인정되었다. 왜 우리가 그 영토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협상에 나가지 못했다? 1905년 을사늑약 때 우리 외교권을 강탈당했기 때문에 우리는 그 협상 테이블 나갈 수가 없었고, 그래서 결국 청나라와 일본이 간도 협약을 체결해서 이 간도를 바로 청나라로 넘겨주는 그런 아픈 역사가 또 있다라는 걸 기억하시라고 설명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이 지금 이 서간도 지역 볼 텐데 특히 이 서간도 지역이 바로 이 신민회 회원들이 세웠던 신흥무관학교로 연결되고 있는 바로 그 지역이에요. 신민회 회원들 대표적인 이회영의 재벌이었죠. 재벌. 이 재벌의 모든 돈을 다 팔아가지고 바로 이 지역의 땅을 사고 바로 이 군인들을 양성하면서 결국은 전국에는 신흥무관학교라는 이 학교를 세워서 바로 이 독립군들을 양성시켰던 그런 기관이 바로 이 서간도의 신민회 바로 연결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이제 경학사라는 게 있어. 경학사. 이 경학사라는 이 후원단체를 만들어가지고요. 학교도 짓고 땅도 이제 사고 이제 이런 식으로 많은 후원을 해줘가지고 결국은 신흥학교, 그 이후에 이제 신흥무관학교로 연결되는 그런 역사를 바로 이 서간도에서 써 내려가고 있다. 1910년대의 모습이에요. 제가 이걸 왜 얘기해드리냐면 1910년대 바로 이 국내 활동 비밀결사 국외에서는 국외 독립운동 기지 이런 활동들이 모여가지고 결국 1919년 3.1운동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919년 3.1운동이 그냥 빠만세 이런 게 아니에요. 그 이전에 여러 활동들이 있었기 때문에 바로 3.1운동이라는 거족적 민족활동이 있었다는 얘기죠. 우리는 그 거족적 민족항쟁 3.1운동이 나오기까지의 과정을 지금 보고 있는 거야. 그래서 1910년대는 국내에서는 비밀결사, 국외에서는 독립운동 기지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하나가 바로 서간도, 바로 이 신흥 회원들에 의해 가지고 신흥무관학교라는 결과물을 만들어냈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여기 이제 북간도입니다. 북간도. 이 북간도는 특히 여러분들 이 단군을 믿는 이 대종교 회원들이 굉장히 또 활동을 많이 합니다. 단군을 믿는 이 대종교 회원들이 굉장히 많이 활동을 하는데, 특히 여러분들 이 대종교를 후원하는, 대종교를 믿는 이 조직이 만들었던 조직이 뭐냐면, 후원 조직이 뭐냐면 중광단이라는 조직이에요. 아까 서간도에는 여러분 경학사가 있다 그랬잖아요. 북간도에는 바로 후원 조직으로 중광단이라는 게 있어요. 이 중광단이 굉장히 많은 후원을 하게 되는데요. 약간 지금 단군을 믿는 어떤 그런 조직이 있습니다. 대종교하면 여러분들 딱 떠오르는 이름이 나철이에요. 나철. 예, 나철. 예, 이 나철 같은 경우는요, 이 대종교와도 연결되고요. 나중에 그 전에 여러분 을사오적, 예, 오적 암살단, 오적 암살단, 을사늑약을 체결하는데 이제 찬성했던 이완용, 이지용, 이근택, 권중현, 박제순 죽이자! 라고 하는 이 오적 암살단과도 연결된 인물이 바로 이 나철이라는 인물인데요. 바로 이 대종교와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대종교와 연결된 이 중광단이 후원을 했던 그런 조직, 그 조직 속에서 나왔던 부대가 바로 이 북로 군정서 군이다. 여러분, 이 북로 군정서는 1920년대 바로 청산리 전투와 연결되는 김좌진 장군의 바로 이 청산리 전투와 연결되는 그런 부대이기 때문에 여러분 꼭 기억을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이렇게 북간도에서 1910년대 이런 활동들을 하고 있었다는 얘기, 국외 독립운동계를 통해 가지고 우리 잃어버린 나라를 되찾겠다는 그런 노력들이 지금 이렇게 보이고 있었다. 이미 여기서 끝이냐? 아니요. 바로 이쪽도 있습니다. 바로 이쪽은 여러분들 어디냐면, 이쪽이 이제 만주 지역이라면 이쪽은 바로 연해주 지역이 되겠습니다. 연해주. 연해주 여러분 한국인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 한국인들이 모여있는 곳을 우리 뭐라고 하냐면 신한촌이라 그래. 새롭게, 새롭게, 새롭게 한인들이 모여서 만든 촌, 신한촌, 연해주 지역이 있는데요. 이쪽도 굉장히 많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서는 여러분들 어찌 본다면 우리가 최초의 임시정부를 할 수 있는 바로 대한광복군 정부의 형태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대한광복군 정부, 나중에 이제 대한국민의회, 대한국민의회로 연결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 기억해 놓으시면 되고요. 이게 바로 연해주 지역이 있습니다. 여기도 역시 맞죠. 후원단체 있었어. 그 후원단체는 바로 권업회라는 어떤 그런 조직. 이렇게 다 어느 지역이나 독립운동 후원한 조직이 있었네요. 서간도에서는 경학사, 북간도에서는 중광단, 그리고 연해주에서는 권업회, 이런 조직이 있어가지고 독립운동을 지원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더라. 그래서 이 신흥무관학교 출신들이 여러분 나중에 서로 군정소로 나온 것이고요. 이 대종교, 이 중광단이 후원해가지고 나왔던 이 조직이 북로 군정소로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또 권업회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후원해가지고 또 이렇게 대한광복군 정부라든지 이런 어떤 그 조직들을 만드는데 많은 도움을 주고 있더라. 정말 우리나라를 되찾게 된 그런 노력들이 국외에서 많은 활동들을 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이러한 노력들, 국내의 어떤 비밀결사, 그리고 국외 독립운동 기지, 이런 것들이 모이고 모이고 모이고서 에너지가 축적되고 빵 터진 게 바로 1919년 3.1 운동이더라. 자, 3.1 운동의 배경은 여러분들 고종의 사망과 관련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돼요. 1919년 3.1 운동은 무엇이 배경이 됐다? 바로 고종의 인산일, 고종의 죽음과 관련되었다. 그 다음에 1926년도에 60만세 운동이 있어. 19년에 1919년 3.1 운동이 있고 1926년에는 60만세 운동이 있어. 60만세 운동의 배경은 뭐냐면 고종의 아들 순종의 죽음과 관련이 있습니다. 요거 헷갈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예, 3.1 운동은 고종의 죽음, 그리고 60만세 운동은 순종의 죽음입니다. 아시죠, 여러분들? 요걸 배경으로 일었다는 거 꼭 시험에 정말 잘 나오는 부분이니까 기억을 해놓으세요. 자, 이래가지고 여러분들 이 고종의 죽음과 함께 3.1운동을 지금 빵 터지고 있습니다. 이 3.1운동이 전국적 거족적 민족 황제, 당시 인구가 2천만 년대 거의 200만이 참여할 정도로 집집마다 모두 다 참여했다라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참여했던 바로 거족적 민족 황제. 이 3.1운동은 우리 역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사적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 역사적 의미를 만드는 과정에서 일본이 엄청 탄압하죠. 그 대표적인 바로 제암, 제암, 제암 또 하나 들어가는 건 고주리. 예, 제암 고주리 학살 사건. 그냥 교회당에 사람 보내고 그냥 총 쏘고 그냥 불질러 버렸잖아요. 이 만세운동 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 아픈 역사가 있기도 하지만 어쨌든 이 3.1운동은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역사적 의미를 갖고 있어요. 이 3.1운동에서 배경 속에 있는 여러분들 바로 이렇게 국외독립운동기지 그리고 비밀결사뿐만 아니라 바로 이렇게 도쿄, 일본 도쿄에서 유학생들이 중심되어가지고 우리의 독립을 선언한다. 여기 여러분들 도쿄야, 도쿄. 도쿄는 바로 일본의 심장부야. 지금 우리 식민지야. 그런데 그 일본의 심장부에서 바로 이 조선의 독립을 요구한다라는 이 유학생들의 어떤 그 외침은 굉장히 큰 반향을 불러 일으킬 수밖에 없다. 이제 그런 배경은 여러분 당시 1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나서 민족 자결주의 너희들이 알아서 해라 라고 하는 민족 자결주의 어떤 영향을 받는 그런 모습, 28 독립선 이런 것들이 이 대외적인 영향들이 바로 이 국내까지 들어왔고 이것이 3.1운동으로 연결되고 있더라. 이 3.1운동의 역사의 의미는 뭐냐면 바로 대한민국! 대한민국! 왜 박자가 이렇게 안 맞지? 좋습니다. 자, 어쨌든 이 대한민국이라는 이름이 탄생하게 되었다. 너 어디 사니? 대한민국이요. 맞아요. 그럼 그거 언제 출발했을까? 대한민국의 이름은 언제, 몇 월, 며칠 생일일까? 알아야지. 그 정도는 알아야지. 바로 1919년 4월 11일. 난 이날 왜 안 노는지 모르겠어. 임시 공휴일 돼야 돼. 정말 정말 대한민국이란 네 글자를 기억하기 위해서라도, 왜냐면 놀아야 기억하거든요. 네, 일단 쉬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어쨌건 1919년 4월 11일 바로 이 대한민국이라는 이름이 탄생했던 그 순간을 좀 기억하시고요. 바로 대한민국 임시정부 탄생하죠. 맞습니다. 바로 이 3.1운동 역사적 의미는 바로 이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출현했다. 시험에 진짜 잘 나와. 3.1운동은 무조건 시험에 나오거든요, 여러분들. 그 3.1운동의 역사의 의미가 뭘까? 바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출범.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출범, 3.1운동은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출범과 관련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반드시 기억을 해 놓으시면 너무너무 중요해. 자, 그러면 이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여러분들 어떤 역사적 특징이 있을까? 바로 삼권 분립이야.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 임시의정원, 법원, 국무원으로 이어지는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의 삼권 분립이 이루어진 우리나라 최초의 공화정 형태더라. 물론 이제 여러분 신민회 공화정 주장했죠. 그리고 대한광복회 공화정 주장했죠. 하지만 그걸 주장했다고요. 그걸 이제 실현시킨 게 바로 이 대한민국 임시정부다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국내의 어떤 그 이 정부 조직을 만들기 위해서 연통제와 교통국, 여러분 이거 시험에 진짜 잘 나와. 꼭 기억하시세요.
연통제와 교통. 연통제라고 하는 것은 어떤 행정조직이고요. 교통국이라고 하는 것은 정보조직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어떤 독립운동 자금이라든지 어떤 정보 같은 걸 가지고 대한민국 임시정부와 연결하고 있겠죠. 이 대한민국 임시정부 여러분들 어디에서? 바로 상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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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하이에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이라는 이름이 탄생한 곳도 바로 중국 상하이에서 탄생을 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 놓으시면 되고요. 바로 우리나라의 어떤 독립을 요구하기 위해서, 얻기 위해서 바로 이 독립공채를 발행해서 나중에 독립되면 돈 줄게, 몇 프로 이자 쳐가 줄게 라는 것을 발행하기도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더라. 바로 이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있었기에 바로 지금의 대한민국, 이런 헌법이 나와 있죠. 우리는 바로 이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성을 계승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3.1운동의 역사적 의의다. 3.1운동은 그래서 여러분들 바로 제국에서 민국으로 그리고 백성에서 시민으로 전환하는 그 거대한 출발점, 광장의 역사의 출발이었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백성의 시민이에요. 시민이지. 여러분 지금 제국의 시민이야? 민국의 주권자야. 이건 여러분들 민국의 주권자고 여러분 시민이잖아. 그럼 그 언제부터냐? 바로 이 3.1운동. 이 3.1운동 광장의 역사에서부터 출발했기 때문에 이걸 그저 여러분 그냥 노는 날로만 기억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바로 지금 내 현재의 모습들을 만들어내는 굉장히 중요한 역사 사건이다라는 것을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이게 바로 1910년대의 모습이야. 얼마나 대단해. 그 엄청난 헌병경찰 무장통치 그 압박 속에서도 바로 이런 저항 속에서 바로 3.1운동이라는 꽃을 피워내고 대한민국이라는 이름을 만들어낸 역사. 이게 바로 1910년대의 역사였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좋아요.